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류입니다. 오늘은 스물두 번째 시간으로 백수 한달살이 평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백수 한 달 차인데요. 사실 영상 만드는 시점에서는 사실 백수 일 점 오 달 차입니다. 하지만 한 달 차로 하고 그냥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상, 상당히 지극히 주관적인 내용이고요. 지금 현재 영상 만드는 시점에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으면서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 거라서 평상시 뭐 적고 준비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아니라서 뭐 이야기하고 싶었던 건 이, 있는데 잊어버린 것들이 있어가지고 빠뜨린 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짧게 뭐 예전 이야기를 해보면 나는 백수인 적이 있는가를 돌이켜 볼 때 군대 끝나고 나서 제가 바로 예전에 했던 그 알바를 계속 했었거든요. 그리고 대학 복학 전에 이제 알바를 끝나고 대학 복학 전에 한 일, 이 개월 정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이 개월인 것 같아요. 이 개월 정도 있었는데 그 정도 그때 했, 뭐 백수처럼 지냈었죠. 근데 이 그때는 집에만 처박혀 있어가지고 백수보다는 히키코모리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사실상 거의 처음이다. 이렇게 뭐 아무것도 뭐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이때는 대학이라는 스트레스가 있었고 과거에는, 지금 아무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냥 내 완 순수한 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것은 처음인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달, 최근 한 달 저희 평가를 나눠보면 우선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은 스트레스가 없다. 예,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직장 다니면서 가지고 있던 질병이 두 개가 있는데, 뭐 예전 영상에서 뭐 몇 번 언급했던 건데, 뭐냐면 위산과다 분비가 있고요. 한 개는 장 트러블이 있습니다. 위산과다 분비는 최, 한 최근 이, 삼 년에 생긴 것 같고, 장 트러블은 제가 상당히 오랫동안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자, 제가 원래 장이 나쁜데 이제 거기다 이제 직장 다니면서 보니까 어, 하루에 두세, 세네 번씩 이제 설사 비슷하게 물, 설, 물똥이라 한다. <laughs> 설사를 비슷하게 했죠. 네. 근데 지금 한, 이거는 직장 그만둘 때쯤에 한 이 개월, 직장 그만두기 이 개월, 이 개월 전부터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다니고 있으면서 그때쯤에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확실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장이 튼튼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하-, 하지만 그런 비율이나 그런 갑자기 뭐 화장실 가야 되는 그런 일들 많이 줄었어요. 뭐 위산과다 분비는 어, 최근 한 한 달 전부터, 그러니까 직장 끝나고 나서 코로나 걸리고 나서 그때쯤부터 거의 없-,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이건 뭐 제가 봤을 때는 스트레스성 같아요.
그래서 제 직장이 생각외로 환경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스트레스가 없다라고 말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뭐 질병 있는 거 보면 아무리 직장 환경이 좋아도 직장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이런 스트레스성 뭐 질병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부모님 호출이 생각외로 많아졌어요. 이게 제가 백수면 상관이 없는데, 아, 다시 백수를 한다. 그냥 직장을 못 구하는, 그러니까 진짜 실업인 상태면 뭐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실업인 상태가 아니라 어, 좀 더 나은 상황에서 제가 일을 그만둔 거니까 부모님께서 그런 걱정을 덜 하시고 자주 호출하십니다. 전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집에 오라고 자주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면 이게 평상시 부모님이 이제 나이가 드시니까 못했던 것들을 이제 제가 젊다고 시, 시키려고 했던 것들은 시키고 싶어 하시죠. 예. 근데 솔직히 귀찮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사람인데. 그래도 이런 거를 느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부모님께서 이게 자식들에 대한 그리움이 항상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왜냐면 뭐 단순히 이걸 일을 시키기 위해서 부르는 것도 아니라 그냥 보고 싶어서 부르시거든요. 근데 직장 다닐 때는 오라고 못 하잖아요. 바쁘고 있고 쉬어야 되고 휴, 쉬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저는 당장 불러도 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예, 그런 걸 때 연연치 않고 부모님께서 마음 편하게 연락하신다. 아, 그리고 아까 짧게 이야기했지만 저는 돈 없는 백수가 아니니까, 즉 실업인 상태가 아니니까 또 그런 걱정도 없이 그냥 마음 편하게 연락하시는 것 같아요. 어, 또 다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게 바쁘진 않은데 뭔가 잔잔하게 할 게 많습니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하- 하다 보면 일이 있어요. 그렇다고 안 해도 되는 거고 있고, 그렇다 나중에 안 하면 미뤄지면 또 언젠간 또 해야 되는 것, 그런 것들도 있고요. 앞서 말했던 뭐 부모님 호출이 부탁한 것들은 야, 세계 여행 준비, 뭐 하루 일과 청소, 뭐 평상시 하고 싶었던 건데 뭐 책 읽거나 이런 것들 있죠. 있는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그냥 자고 자면 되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잠만 잤어요. 잠만 잤는데 근데 <laughs> 뭔가 반복, 잔잔하게 할 게 많다. 뭔가 미룬 숙제, 그러니까 안 하면 맞죠. 근데 이는 제가 학교에서 숙제 안 하면 맞는데 이거는 또 맞지도 않는 그런 미룬 숙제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아, 확실히 이건 많이 느끼는 건데 매번 매번 느끼는데 하루가 짧아요. 상당히 짧습니다. 금방 가요. 이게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직장이라는 곳이 그 하루 어떻게 보면 그 낮 시간을 상당히 집중하면서 컴팩트하고 알차게 기력을 알차게 기력을 쏟아, 쏟으면서 보내는 곳이다 라는 걸 진짜 확실히 깨닫습니다. 예. 그러니까 생산력이 높아지겠죠. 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침 예 아홉 시에 일어나서 열 시에 수영 가고 열두 시쯤에 와가지고 식사하고 방 청소하고 뭐 그 다음에 책 읽고 아니면 피곤하면 자고 뭐 수영이 생각으로 힘들더라고요. 제가 뭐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책 읽고 아니면 뭐 해야 되는 것들, 뭐 세계여행 준비나 뭐 또 서류 몇 개 최근에 뭐 준비해야 되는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면서 금방 오후 끝나요. 뭐 오후 네, 다섯 시 금방 끝나요. 그럼 저녁 되면 이제 평상시 이제 원래 집, 직장 다닐 때처럼 컴퓨터 하죠. 그러니까 하루가 금방 갑니다. 솔직히 뭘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살아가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 약간의 지루함이 있다. 사실 약간보다는 그냥 지루함이 있다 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 평생 할 수 있느냐? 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세계 여행을 하고 있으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세계 여행하면 이제 순간순간만 긴장된 삶을 살고 있으니까 그나마 낫겠지만, 만약 이런 제가 세계 여행 준비도 없이 그냥 생각했다 하면, 아, 이거 진짜 힘들다. 이렇게는 안 된다. 제가 계속 수영하고 오전에 뭐 그 책 읽고 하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파이어족이나 뭐나 뭐 은퇴하신 분이 지루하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활동적인 취미나 사회활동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 뭐 동사무소나 뭐 구청에서 뭐 어떤 그 용돈 비슷한 어떤 노인들 상대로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 돈도 중요하긴 하지만 돈 말고 거기서 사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 분명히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양로원에 뭐 사람들 많이 가시는 그런 것도 지루해요. 이제 집에 있으면 할 게 없거든요. 할 게 있어도 또 쓸, 쓸쓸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아, 이렇게 살 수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파이어족 댓글 같은 거 보면 니 그렇게 평생 못 산다는데 확실히 그렇게 평생 못 사죠. 하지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고 또 길을 찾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 적당히 자기 삶을, 개인의 삶을 즐기고 또 뭐지 그 그것을 이제 그 지루함을 깨부술 수 있는 거, 그런 길을 무조건 찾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 아, 낮에 연락할 사람이 없어요. 이, 이것 때문에 더 심심한 것 같아요. 노인 되신 분들은 뭐 그나마 뭐 양로원에 가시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못 간다 하지만 뭐 그런 걸 떠나서 없다고 생각하면 이제 양로원에 가시거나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저는 할 수 없어요. 이 나이 때 뭐 하면 오히려 이상하게 보잖아요. 부모님 말고는 연락할 사람이 없어요. 그 다행히 학교 선배 한 분이 이제 종종 뭐 주, 주식 이야기나 뭐 사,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 정말 이게 중요하죠. 이것까지 없었다 하면 저는 진짜 아마 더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왜냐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뭔가 단절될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이제 카페에서 책 읽고 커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낼 때 누가 하나 저한테 말 걸어준 사람이 없어요. 혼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장소에 계속 계속 반복해서 가긴 가지만 대화는 커피 주문할 때 하는 그 대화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생각도 나냐면 아, 나중에 한국말 잊어버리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종종 그 소모임이라는 어플에서 그 모, 모임 가입하시라고 추천 뜨는데, 제가 세계 여행하고 이제 이사할 생각이 없었다 하면 저 백 퍼센트 한 두세 개 참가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것도 대부분 또 주말이나 오후 모임이니까 좀 오전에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이걸 어떻게 어, 파이어족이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걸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낮에 연락할 사람, 혹은 낮에 또 활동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 결론을 내면 백수 한 달 차인데 어, 우선 직장 스트레스가 확실히 없어졌다, 예, 라는 걸 느껴지고 있습니다. 몸에서 그냥 반응이 와요. 두 번째는 이제 부모님께서 직장 다닐 때 비교해서 그냥 몇백 프로가 늘어났죠. 연락하고 호출하고 뭐 그런 것들이. 예, 부모님께서는 저한테 많이 기댄다. 그 다음에 이상하게 잔잔하게 할 게 많다. 예. 하지만 안 해도 상관없지만 또 안 하면 뭔가 또 일이 미루지, 미뤄지는 그런 느낌 들고, 하루가 금방 갑니다. 하루가 생각이 길지 않더라. 그리고 현재 하루 패턴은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무조건 활동적인 사회활동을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인간관계 이런 것 좀 유지하고 사회활동을 좀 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낮에 연락할 사람이 없어서 심심해요. 여기까지가 제 백수 한 달, 예, 생각입니다. 어, 짧게 알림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많은 구독자분이 새로 오셔서 감사합니다. 백팔십여 명인데 먼저 오늘 이 알림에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그냥 개인 경험을 공유하는 게 목적이라서 사실 뭐 엄청 유명해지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 그냥 이 제 내용 듣고 싶은 사람들, 필요한 사람들한테 그냥 전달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 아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파워포인트 영상을 만든 이유가 뭐냐면, 어, 이 제 목소리나 내용을 읽지 않고 그냥 피피티만 읽어도 내용 전달할 수 있게끔 하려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오셨으면 내용 별거 아니다 싶으시면 피피티 내용 그냥 한 장 한 장 스킵하시면서 보시면 시간도 아끼고 좋으실 겁니다. 예. 언제나 구독, 좋아요 환영하고요. 댓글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